오늘은 여행 성수기를 앞두고 제주도 동문시장 이용 매뉴얼을 집중적으로 탐구해 봅니다. 제주도 오시면 고기국수 먹고 용머리 해안도 잠시 들렸다가 사진도 찍고, 그런데 시장 안 가보신 분들도 여전히 많을 거예요. 아, 난 수산물 잘 모르는데 혹시 바가지 쓸까봐 걱정된다? 이 영상만 보고 가시면 자신감을 얻을 수 있을 겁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동문시장은 올레시장과 함께 제주도를 대표하는 대형 재래시장인데요. 제주시에 있고 공항과 가까워서 여행 일정에 막판에 들리기 좋은 곳이기도 하죠. 일단 동문시장에서 많이 파는 포장에 대해 알아봅니다. 이렇게 빈 접시를 올려둔 것은 주문 즉시 즉석에서 회를 썰어 포장해 준다는 거예요. 가격과 품목은 스킵하고 보시기 바라고요. 추천은 잠시 후에 해드릴게요. 여기는 또 다른 횟집인데요. 들어가서 먹을 수 있는 메뉴도 있지만 이렇게 포장회를 사다 숙소에서 드실 수도 있습니다. 참고로 여기 진열된 것은 판매용이 아니라 샘플입니다. 이걸 보고 주문하면 즉석에서 떠주는 시스템이죠. 멍게, 해삼, 문어, 소라 등으로 구성된 모둠 해물이 있는데 한 접시 10,000원에서 15,000원 정도 합니다. 딱새우 회는 보통 10,000원인데 넷이서 두 마리씩 먹으면 끝납니다. 입가심용이고요. 위에 사인펜으로 써진 게 가격입니다. 회는 광어, 우럭, 연어, 참돔인데 모두 동네 집에서도 드실 수 있는 거잖아요. 도다리도 제주도에선 자연산이 잘 없습니다. 대부분 양식 강도다리란 종인데 이것도 마트나 동네 집에서 맛볼 수 있죠. 요렇게 생긴 겁니다. 하지만 나는 회를 잘 몰라. 제주도에서 뭐가 맛있는지도 모르겠고 자연산 하면 대부분 비싸니까 그냥 저렴하고 무난한 거 먹을래 라고 생각한다면 이런 거 드시면 됩니다. 광어, 연어, 참돔, 도다리 이름하여 동네 집 풀세트. 여기 모듬 해물 풀세트도 좋아 보이네요. 멍게 위에 구쟁이도 들어가서 나름 제주도의 특색도 있습니다. 아, 참고로 구쟁이는 표준명 소라의 방언입니다. 흔히 뿔소라로 통하죠.
회 떠났구나.
한편 샘플이 아니라 아예 회를 떠서 판매하는 포장회도 있습니다. 제주도 왔으니까 갈치, 고등어회를 드시는 것도 좋은데 이게 선도에 취약하다는 점을 감안하고 저렴한 맛에 드시긴 좋습니다.
보통 회를 떠놓는 시간이 따로 있어요?
한 마리 떠서 이렇게 나눠서 썰어 놓는 거예요.
보통 떠놓으면 몇 시간 만에 팔려요?
금방금방 팔려요.
금방 팔려요?
포장회는 조만간 자세하게 리뷰해 드릴 예정이고요. 여름에 제주도를 찾으신다면 한치회를 썰어 포장해 가는 것도 좋은데요. 전량 자연산이다 보니 매일 들어오는 물량과 시세 차이가 있습니다. 이날은 한치가 몇 마리 안 들어와서 포장회로는 안 판다고 하시더라고요. 왜냐하면 자기네들도 한치 물회를 식당 메뉴로 팔아야 하거든요.
여기서부터는 활어를 볼 텐데 앞에 시커먼 건 양식 참돔이고 그 아래 방어같이 생겼는데 잿빛이 돌고 눈 주변으로 검은 띠가 있는 것은 잿방어입니다. 여름엔 방어가 맛이 없지만 이 잿방어라는 녀석은 여름에도 먹을만 하고요. 제철은 가을에서 겨울로 보시면 됩니다.
부시리가 빨개요.
잿방어라고요.
이렇게나 커요? 잿방어가?
잿방어가 제일 큰 물고기야. 부시리보다 더 커요.
내가 본 거 다 50밖에 안 되는데?
애기들이고 원래 1.8m까지 2m까지 자라는 거 부시리지.
아.
여기도 활어가 많이 들었네.
지금 보시는 건 갓돔입니다. 갓돔은 돌돔을 일컫는 제주 방언인데요. 킬로그램당 8에서 10만원이면 저렴한 거고 보통 12만원 혹은 그 이상 할 수도 있습니다. 맛은 최고인데 가격이 비싸니 요건 주머니 사정이 여유로운 분들에게만 추천하고요. 자, 이 녀석은 걸핏하면 다금바리라 판매되는데요. 다금바리란 인지도에 빌붙은 마케팅일 뿐 정확한 명칭은 대왕자바리로 표준명 자바리와 대왕바리의 교잡종인데 맛은 괜찮은 편입니다. 다만 이걸 다금바리 가격을 주고 드셨다면 바가지 쓴 것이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건 또 다른 횟집 수조인데요. 수조 바닥엔 아홉동가리, 그 위엔 구갈돔, 붉은색은 혹돔입니다. 우선 구갈돔은 회가 됐든 뭐가 됐든 여름에 추천하진 않습니다. 그 밑에 아홉동가리라고 제주도에서 주로 볼 수 있는 자연산인데요. 여기선 논쟁이나 꽃돔으로 통합니다. 일본에선 개오줌 맛이 난다고 하는데 손질하다 내장을 터뜨렸을 때 얘기고요. 깔끔하게 손질한다면 먹을 만한 횟감입니다. 이날은 가격이 킬로그램당 5만원인데 저라면 다른 걸 먹겠습니다. 다음은 벤자리입니다. 벤자리 돔이라고도 파는데 표준명은 그냥 벤자리입니다. 여름에 제주도 오면 한 번쯤 맛볼 만한 횟감이고 저의 인생의 탑3에 들어간 녀석이죠. 하지만 제 기준에서 제대로 된 벤자리는 6월에서 8월 사이여야 하고 그것도 산란 전이어야 하며 결정적으로 몸길이 50cm 이상 넘어가는 대형 개체라야 하므로 영상에 보이는 벤자리는 추천 대상이 아닙니다. 물론 이날 시세가 킬로그램당 4에서 5만원 정도로 아주 비싸진 않았으니 정 맛이 궁금하다면 말리진 않겠습니다. 다음은 활고등어인데요. 참고로 살아있는 건 다 양식입니다.
이거는 양식인가요?
예, 딱 먹자는 순간 시커매지거든.
아,
근데 순간에 시커멓게 변한 것들이 있죠. 그 물에 안 좋아서 슬슬 죽어가는 거라, 그거는.
어디가 시커매져요?
전체적으로 때깔이 이렇게 시커매져. 그리고 돌질 않아요. 이제 이 중에 한 마리 아프잖아. 같이 안 돌고 홀로 돌던가 구덩이 박아지던가 그래요. 우리 같은 사람 잡는 사람들은 그거 먼저 잡아버리지. 근데 상관은 없거든. 그게 살아있으면. 근데 시커매지기 시작하면은 이제 살이 빨개져요.
맞아요. 활어를 먹고 상관없어요. 예. 아.
또 다른 횟집 수조입니다. 지금 보시면 바닥에 광어, 그 위로는 참돔과 농어가 있는데요. 모두 양식이고 평소 어렵지 않게 맛볼 수 있는 무난한 횟감들이죠. 지느러미가 알록달록한 것은 여기선 도다리라 팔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자연산이나 봄도다리가 아닌 양식 강도다리인데요. 킬로그램당 4만원이 넘어가지 않은 선에서 무난한 횟감을 찾는다면 추천해 볼 만합니다.
다음은 선어에 대해 알아보는데요. 모두 자연산이고 제주도의 특색이 많이 묻어난 품목들입니다. 이 중에서 벤자리를 추천하는데요. 회는 부드러운 편이지만 열에 익으면 복어처럼 쫀득해지는 특징이 있죠. 구이와 조림이 어울리는데 특히 일식풍의 간장조림이 가장 맛있는 생선입니다. 여름이 제철인 병어도 가격이 좀 세서 그렇지 구이와 조림용으로는 아주 부드럽고 고소한 맛을 자랑할 겁니다. 다음은 쏨뱅이인데요. 매운탕과 소금구이용으로 추천하고 말려서 쪄 먹으면 밥도둑이죠.
이건 전부 다 붉은 쏨뱅이에요. 붉은 쏨뱅이 치고는 작은 거죠.
이것은 눈 보일 대로 흔히 금태로 통하는 생선입니다. 제주에서는 북쪽이라 부르는데요. 비늘을 튀겨낸 소금구이와 조림, 매운탕, 솥밥까지 전천후로 추천합니다.
금태는 어떻게 팔아요? 키로에 3만원? 잠깐만, 여기 한치.
제주도 생물한치인데 한 바구니 10,000원이면 오징어보다 훨씬 저렴하지 않나요? 무조건 풀매수입니다. 이건 회를 제외한 한치 버터구이, 볶음, 두루치기, 한치국, 튀김, 파스타 등등 뭘 해도 맛있지요.
아, 아직 크다.
씨알 좋은 전갱이를 슈퍼 전갱이라고 하죠.
야, 이거는 바구니 어떻게 팔아요? 10,000원.
10,000원이면 풀매수입니다. 소금구이가 가장 맛있어요.
이게 지금 위에 있는 게 더 크네. 저런 거 사야 된다고. 자, 고등어도 지금 보면은
사실 고등어도 크고 먹음직스럽긴 한데요. 요건 배에 점이 없는 참고등어로 9월까지는 참아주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지금은 지방이 부족할 시기라서 차라리 노르웨이산 고등어가 구이용으로 나올 겁니다. 다음은 제주산 갈치입니다. 구매하면 바로 택배로 붙여주는데요. 똑같은 생물 갈치라도 가게마다 가격 차이가 있으니 잘 비교해야 합니다.
이 정도면 지금 어떻게 팔아요? 아니, 가격만 좀.
무게를 달아봐야.
아, 무게로 해요? 1.7? 알겠습니다. 예.
여긴 또 다른 가게, 바로 눈에 띈 것은 맨 오른쪽인데요. 물론 갈치란 게 단순 크기만으로는 알 수가 없어서 무조건 무게를 재보시고 무게가 많이 나가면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것이 좋겠죠. 저라면 이 집에 오른쪽에 있는 두 마리를 사갈 것 같습니다. 제주도의 여름별미라면 자리돔이 빠질 수 없죠.
자리돔 어떻게 팔아요?
키로 2만 원이?
키로 2만원. 대가리 포함해서 키로인 거죠?
아니요.
아, 이 따서? 아, 되게 많이 들어가겠네, 그러면.
보통 이렇게 구매한 자리돔은 횟감이기 때문에 뼈째 썰어도 되고, 뼈가 싫으면 포 떠서 된장이나 쌈장에 찍어 드셔도 됩니다. 아니면 조림도 좋고 구이도 좋고.
자리돔은 어떻게 팔아요, 요즘에?
자리도 먹을 줄 알아요.
아유, 많이 먹죠?
아, 그러면 자리는 요거는 저기 회 끓이니까 키로당 2만 원.
회.
저런 건 구이용이니까는 키로당 12,000원. 새꼬시 같이 이렇게 썰면은 씹을수록 고소해요.
지금부터 7월까지가 제일 뼈가 연할 때라 겨울에 먹으면은 이렇게 썰어도 까슬까슬하고.
잘 아신다.
<laughs> 아니요, 저 서울 사람입니다.
제주도 살아.
<laughs>
모든 옥돔이 제주도에서 나는 건 아니고 이렇게 파는 건 모두 중국산입니다. 특히 포장 없이 바구니에 놓고 파는 건 중국산 옥두어라고 옥돔 유사종인데요. 미역국 끓이면 옥돔이 근소하게 맛있고 구워 드실 거면 크게 차이는 없습니다. 자, 이렇게 포장된 건 옥두어가 아닌 옥돔입니다. 다만 제주산이란 문구가 없죠. 그럼 100% 중국산입니다. 요샌 중국산도 나쁘지 않아요. 국산보다 훨씬 저렴하고, 다만 내가 사는 수산물의 원산지는 알고 사자는 겁니다. 잘 살피면 매장 어딘가에 원산지 표기가 있기는 합니다. 참고하시고요. 나는 선물용으로 국산 옥돔을 사가고 싶다. 그럼 냉장고 안에 진공 포장된 걸 사면 됩니다.
지금 옥돔이 어떻게 팔아요, 가격이? 이 정도 되는 거는? 키로로 해요? 아.
킬로그램에 9만원. 엄청 사악하죠. 제주산 생물옥돔도 살펴볼까요? 벌써 때깔부터 다르죠. 옛부터 제주도는 집안 대소사는 물론 산모가 있는 집엔 반드시 옥돔을 올렸는데요. 특히 생물옥돔을 넣고 끓인 미역국은 보약 중에 보약이라고 하죠. 옥돔이 옥도와 다른 점은 눈 밑에 하얀 삼각형 무늬가 있다는 점입니다. 몸통 가운데 몇 가닥의 노란 선이 있고요. 꼬리 지느러미는 형형색색으로 아름답습니다. 이러한 특징은 국산, 중국산 할 것 없이 옥돔에서만 나타나는 특징이지요. 반면에 옥두어는 이런 특징이 없고 허여멀그레하죠.
이거랑 이거는 차이가 있어요?
예, 가격이 차이가 있어요.
뭐가?
홍옥돔이라 빨간 옥돔이니까 키로에 35,000원이고 이건 25,000원.
아, 이게 더 저렴하구나. 옥두어.
아, 아니, 옥두어가 아니고 옥돔이에요.
네.
옥두어는 또 틀려요. 다른 것도 있어요.
옥돔이랑 완벽하게 다른데 똑같은 옥돔으로 파는 건 잘못됐거나 잘못 알고 있는 거죠. 이게 옥도입니다.
이런 것도 괜찮은데 이게 다 5만 원이네.
이렇게 말린 생선은 쪄서 양념장 발라 드시면 맛있습니다.
이거는 보고 백족이구나. 다 저 황돔이죠, 뱅꼬돔.
여기서부터는 야시장인데요. 랍스터나 삼겹살은 호불호가 있다고 하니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한 마리에 17,000원, 반 마리 8,500원이요?
아, 이거는 어떻게 팔아요? 하나요?
하나에 9,000원이요.
9,000원. 여기 밤에도 하죠, 여기?
네.
여기 한번 또 들려야겠는데?
저는 점심을 들기 위해 한 식당에 들렀습니다. 주문한 건 한치물회와 자리물회. 사실은 제주도 하면은 된장물회인데 여기는 된장 느낌은 별로 안 들고 그냥 고추장, 초장, 약간 포항식이야. 포항이 약간 슬러시 같이 달달구리한 그런 육수에 고추장 푼 그런 느낌? 그러니까 외지인들이 많이 오니까 아무래도 좀 외지인들 입맛에 맞춘 게 아닌가 싶어요. 여기는 새꼬시가 통으로 막 이렇게 너무 투박하네요, 진짜.
꼬리가 있어서 어떻게 먹어?
개인적으로 저는 물에 밥 말아 먹는 건 별로, 소면 있으면 좋은데 저는 소면파입니다. 소면파.
전반적으로 제가 아는 제주도식 자리물회와는 거리가 있었습니다. 안 그래도 까슬까슬하다는 인식에 호불호가 있는 자리물회인데 손님이 직접 꼬리 지느러미를 뜯어 먹어야 하다니 요건 아쉬운 부분이네요.
진짜 처음 드신 분들은 문화적인 충격을 받겠어요.
어쨌든 이 영상이 제주 동문시장 찾으시는 분들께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